이야, 두 번째.
삼 일 있어?
야.
아, 사군데.
와, 쓰레기 조합이다, 쓰레기 조합.
할배님은 알아서 오시고.
야, 이 조합 어떡해 이거? <laughs>
야, 쓰레기 조합이다, 쓰레기 조합.
우와, 나 그럼 그냥 샌즈 도와줄게요.
<laughs>
사구님은, 사구님은 이거 뭐냐. 가드 있는 쪽으로 가면은 가드들이 맞이해주고 있을 거임.
오케이. 오케이, 저 할배는 모든 에스씨피 다 버립니다. 혼자 도망가서 살겠습니다.
하고 땅콩이거나.
어, 나 엘베 반대쪽인데? 여기 체포인데?
엘베가 바로 옆에 있거나.
일단은 저 피티방 아래쯤 있긴 한데 일단 구일사 먼저 가보. 피티방에서 구일사 어디죠?
살려, 살려, 살려대! 나 왔어요, 사구님.
맛있다.
구일사 하나 잡음.
근데 일단은, 일단은 내가 지금 눈이 안 보여.
저쪽 가드 여기.
어.
구일사 하나 잡음.
그쪽으로 밀어줄게, 그쪽으로 밀어줄게.
먹어 임마, 먹으라고. 아, 안 먹을 거면 나간다.
이 버그 지리네. 아니 씨 개빡치네 이게. 과학자 하나.
<laughs> 절대로 막지 않아.
너 내 거야.
절대로 먹지 않아.
어, 샌즈님 도와줄게 바로.
피티방에서 구일사 어딘지 아심?
에, 센스, 센스 봐주러 가세요.
넌 내 거야.
어어어어, 실수도 없는 좀비 따위 안 할 거야.
불산 이쪽. 어, 애들 탈출한다.
안 할 거야.
넌 내 거야.
가드 하나, 가드 하나, 가드 하나 주는 중.
나 죽으러 갈 거야.
안 돼.
착하게 살아야지.
나 죽을 거야.
사고발 들어야지, 이 녀석.
어어어, 폭포에 뛰어드는 경우가 있어. 어.
엘베 A 앞에.
어, 그건 제재야.
응, 신고할 거야.
<laughs> 아, 그건 제재야.
어, 제재 각오하고 폭포에 뛰어드는 경우가 있어.
저 일단 엘베 하나, 엘베 하나 지킬게요.
응, 내가 바로 신고할 거야, 그럼.
아, 야, 엘베 하나, 엘베 A에 죄수 둘.
뭐야, 죽었어.
먹었어.
아, 왔는데.
아, 먹지 말걸. 사고 왔는데.
아.
아, 미안. 아, 내가 보면 다 백수부터 넣, 넣고 봐가지고.
아, 일단 먹긴 해야지, 그래.
어.
어, 봐요, 뭐 올라오는데?
샌즈 쉴드는 왜 깎였어?
이 티어.
과학자 잡았어요.
비엘베로 내려갈게요.
이거, 어, 내가 하나를 막아줄까? 엘베가 떨어져 있네.
엘베 쪽에 가드 하나. 아, 애들 탈출한다. 엘베 B로.
비엘베 누구야, 이거? 밑에?
B
텔포 탔어, 텔포
지금
과학자랑 재수
탔어.
죄수 하나 수상한
둘이요.
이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중. 은행방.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사람 있어요.
텔포 탔어. 아이고, 근데.
아, 이거, 아, 사고님 있어, 사고님 있어.
저 있어요, 비엘베.
아, 그래?
아이고.
이러면 정전하면 이제 엘베 못 움직이지 않나?
구일사 살아.
아, 나 죽었다. 안녕.
나 그러면 아래 있을게요.
미안, 미안, 미안.
위에 사군이 있으면.
예, 밑에 내려왔어요, 하나.
아, 안 죽일 생각이었는데. 나왔다, 야.
사무에 죄수 하나 있거든요. 사무에 죄수 하나.
과학자 하나 잡았어요.
사무에?
저거 내가 먹은 놈 같은데? 아까 소환.
어, 사무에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죄수 하나 있거든요. 갈게요, 내가.
<laughs> 내가 먹은 놈이야.
과학자하고 죄수 잡았어요.
저 형우 갈게요, 저는.
아유 씨 변장이 안 돼 이거.
이거 누가 내려온 거야?
버그야?
누구야?
나야, 나야, 나야.
버그네.
사군행.
에이엘베 가죠, 에이엘베.
엘베 그 텔 타면 바로 감.
에이엘베 뭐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없.
불카 있거든요, 일단은.
이쪽 한 번만. 여기 한 번만 확인해봐.
없어, 없어요.
오케이.
음, 적폭 어디야, 이거?
나 그러면은 사무 쪽 확인해 볼게요.
안 열리네.
예.
삼에 하나, 삼에 하나. 삼에 죄수 하나.
에이, 좀비야.
아이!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누가 일이칠을 먹, 가드가 일이칠을 먹었다!
이거 올라갈게요, 저
가드가
어, 사무에 하나 있네.
이거.
일이칠을 먹었다!
어디서 막으실래요? 정크맨 이런 데서 막으면 되려나?
몰라?
치고 알려주겠지.
할배 한번.
몰라? <laughs>
정 일단 올라오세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뭐, 땅콩도 없고, 도적도 없고, 좀비도 없어.
엘베 눌러놓을게.
<laughs> 좀비 다 죽었어.
좀비가 있었는데 어 없어요.
지금 탈출 셋에 가드네.
내 좀비가 좀비를 내가 세 마리나 만들어 왔는데
가드인지 이거 탈출한 건지 모르겠네.
내가 쉴드가 생기니까
다 없어.
그거일 거예요. 그거, 그, 나간 애들 없고, 아마 다
빵무
어.
탈출이 남.
먹었어요? 빵 버릴게.
나 뭐하지?
빵무 버렸어요?
확인 확인.
이거 근데 디귿자, 그러니까 정크방에,
이거 엘베 B에 내가 만들어 놓은 빵무 버렸구나.
이거 안 열리는구나, 이게.
그러니까 정크방에 그 발전기가 있는데,
다 안 열려요 지금.
어.
야, 불카도 버려야겠다.
체포가 앞이에요.
아, 이거 테슬라가 사고방 쪽에 두 개 연이어 있긴 하거든요.
그쪽에 뭐 발전기라도 있어야 매력적이어야 그쪽에서 막지.
사구, 사구방도 체포 앞이야.
얘들이 그쪽으로 안 오면 그만인데.
레이건방이 있어, 그 근처에.
어, 어, 탄삼 쪽, 탄삼,
테슬라?
근데 레이건방 지킬 필요가 없잖아.
아, 그, 어, 아, 레, 지금 샌즈 옷이 안 입어져요.
샌즈 있으니까.
나 옷 입었는데?
어, 그래요? 그,
어, 옷 입어도 그냥
탄사 매워, 탄사 매워.
아, 탄삼 쪽에서 핵방 쪽으로 가고, 가면은, 레건 털렸나?
불카 만들 필요 없잖아.
잠깐만.
아, 안 털렸을걸?
레건 털렸다. 털렸어요.
왔어, 왔어. 털렸어요?
그 문 부서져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털렸어, 털렸어.
어디서 막으실래요? 내용밖에 없긴 한데, 어디서 막으실래요?
이거 B는 반대 체포예요. B,
우리 어디서 막아? 우리 그냥 어디든 다 괜찮지 않을까요? 그냥 게릴라 해야 되지 않을까?
음, 맞긴 함.
어디든 안 괜찮지 않을까 우리?
자, 여기 일짝이라 좀 그래요.
<laughs> 우리
여긴 안 돼.
어, 여, 여,
정크메인, 정크메인, 정크메인에서 하자, 정크메인.
여기에서?
여기?
정크메인 좋다. 이렇게 괜찮아.
근데 여기는 체포 앞이야.
상관없긴 해. 문 닫으면 돼요.
이거 B가 좀 멀긴 해요.
아, 그래.
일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차라리 여기면 내가 뒤에 테타, 테탐 죽, 죽구나.
문만 닫아주세요. 여기 안.
들어오면 문 닫아요.
오른쪽 집도 봐주세요.
야, 내가,
아, 애들 반대로 간다. 애들 반대로 가요.
뭐, 뭐 앞에 누구
어?
아, 반대로 간다고?
있는데?
아, 근데 여기 몇 명 안 오나?
아예 괜찮아. 여기 한두 명쯤 오겠지.
아, 좀 많은데? 우르르 가는데?
아이씨.
발전기,
뭔 소리 들리긴 하?
야, 아무도 안 와요, 여기?
구룩방 발전기.
온다, 온다, 온다.
몇 명 가는 것 같은데? 음, 잠깐만. 어, 애들 반대쪽으로 우르르 몰려간다.
그, 우리 여기서 뭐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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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온다 온다.
한 명? 한 명?
사고방 쪽으로 우르르 몰려들었어, 지금.
어?
앞 하나, 앞에, 앞에, 앞에. 문 닫아, 앞에 문 닫아줘.
나 태 탔어.
정말 하나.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이거 사고방 쪽에 많아요.
레건방 쪽에 엔티프 가는데, 레건 들고 있어요, 엔티프에.
핵방 쪽.
목 졸라도 됨. 목 졸르면 됨.
정커방에 발전기 돌아가고.
나 안 죽일게.
끌게, 끌게, 끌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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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정크방 발전기 방금 죄수다 저거.
이거 핵방 쪽에 문 다 까졌어.
죄수야 저거.
우리 그냥 돌아다니면서 발전기 끄면서.
이거 핵방에 애들 우주방어 좀.
아니 괜찮아. 어차피 여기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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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핵방에 레이건 있어, 핵방에 레이건. 조심해야 돼.
이렇게 정크에.
오케이, 오케이.
정크 디귿자 너무 그거 개방된
어.
뭐 어디 계심?
곳이라
어디 가심? 아, 나 할배 따라갈게.
뒤로 좀 빠졌어요.
이거 왜 쉴드가 안 차냐, 이거?
그러니까 지금 좀비 쉴드도
버그인가?
나는 솔직히 뭘 해야 될지.
안 차.
산삼에 레일건.
야, 쉴드가 안 차는데?
앞에 테슬라 하나?
지금 좀비 쉴드도 안 차.
가고 어디 계세요?
저 지금 뒤로 빠졌어요. 그 정크에서.
저희 지금 고용군 뒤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저 지금 구댕방이에요.
봐.
구댕방.
구냉?
댕방? 거기 어디지?
아, 구냉방 이쪽 근처 같은데? 여기서 뭐?
아, 찾았다. 여기 아닌가?
어, 그쪽 그쪽.
앞에 애들 들어온다. 신댕, 신댕에 애들 들어왔다.
왔어, 왔어, 왔어.
너 안 죽이네. 꼴 박히네.
고댕, 고댕.
어, 저쪽에 다 있다.
레곤이래, 레, 레곤, 레곤.
Ray gun, ray gun, ray gun.
빼세요, 빼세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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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빼면 돼, 이쪽 빼면 돼, 이쪽으로 빼면 돼.
나 이티어라 문 못 잠궈요, 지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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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차피 난 빨라.
윙.
여기서 한번 해봐, 여기서 한번 해봐. 이거 들어오면 닫아봐, 한번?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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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어떻게 나 뒤에 텔타 봐라.
타지, 텔 타지 말고 여기 들어오면 말 좀 해주세요, 출구님.
입자분열기 소리.
들어오면 말해요.
오케이.
들어오면.
핑 찍어드릴게. 지금 정커방 발전기 돌아가고.
괜찮아, 괜찮아.
한 명, 한 명.
우리가 조합이 그래서 발전기를 지킬 힘이 없다. <laughs>
야, 여기 있어봐요.
네, 위에 있을게요.
지금 다
아, 이거 안 돼.
오우.
부순다, 입자분열기.
발전기 몇 개 돌아가요?
진짜 분위기인데?
서버실, 카오스 왔어요.
저 이거 발전기 끄러 갈게요, 저는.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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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아, 레이 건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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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개바다, 개바다.
개만 온다, 개만 온다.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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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잡아, 잡아, 잡았어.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아, 먹지 말걸 그랬나?
누가 혼자 오래, 누가 혼자 오래.
세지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나 몰라. 나 시프트 탔어.
구댕방 밀어볼게요.
나 너무 아파.
리치 컷, 리치 컷.
나이스.
일단 레고 거기 먹어갖고 상관없어.
일이칠에 구댕방에 일이칠 있어요, 구댕방에.
야, 근데 걔가 나왔, 나온 것 같아.
어, 발전기 이거,
어, 누가 나와?
어쩔 수 없죠.
할배님이 서버실 좀 꺼줄래요? 정커방 쪽은 일단 포기.
서버, 서버실 핑, 핑만 찍어줘. 나 탈게.
이거 좀 멀리 있어요.
그 구댕방에 일이칠 있거든요,
그 직진.
아, 멀리 있어?
샌즈님? 이따 버려주세요.
예. 파이프에서 직진해가지고, 여기, 옆에 보이나?
두 명, 두 명, 폭포방 두 명, 폭포방 두 명.
관중, 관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폭포방 두 명, 나 이거 문 닫고 도망가요.
나 꺼줄 테니까, 꺼줄 테니까 저거 봐줘. 꺼줄 테니까 저거 봐줘.
퍼버려.
테슬라 두 명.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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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껐어, 껐어. 서버실 하나 껐어.
이거 못 참지.
여기 잡았어요.
야.
아, 좋은 만들어, 좋은 만들어, 좋은 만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시체 몇 개 더 있어.
만들어, 만들어.
나 막, 막, 에이케이 소리 난리가 나고.
아, 밀어볼게요, 이거. 이거 사구 에피 써갖고 도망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야, 정크, 정크방, 정크방 안 들어가네, 뭐야?
앞에 사람 있다.
발전 돌아간 거 없죠?
테슬라 건너에 사람 있다.
레가방 쪽 카오스, 레가방 쪽 카오스.
체포 쪽 엠테프, 체포 쪽 엠테프.
체포 엠체프, 체포 엠체프
아니,
서버실에
하나.
대위인데 애들이
하나, 서버실에 하나.
사구방, 사구방 하나, 사구방 하나.
애들이 특수무기 안 연다고 뭐란다.
사고방 들어갔다.
야, 문 누가 다
다시
어,
쳐다보네?
특수무기 이미 다 털렸던데?
해야지.
특수무기 안 연 게 문제가 아니라?
레일건.
특수무기요? 제가 안 열었는데.
좀비야 살았니?
아이씨, 왜 이래.
좀비 죽었네.
사고방 하나. 아, 만들어 만들어.
스모키
죄수 하나, 카오스 셋,
오케이 오케이.
연락 그 뭐지?
엠티에프 다섯, 정커방이 한, 정커방이 카오스.
연락 꿀 받아가지고 안 여는데?
음, 정크방에 근데 여기 너무 개방형이라 그냥 발전기만 꺼줄게.
오케이.
사고방 먼저 잡아야 될까요? 발전기 뺐나?
어, 뺐.
구일사 세 명, 사고방 한 명, 한두 명?
여기 일이칠 방 쪽에.
아, 저거.
아, 도와줄까 이거? 사고방 나중에 잡을까?
어, 밀어줄 테니. 먹었어.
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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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요.
아, 씨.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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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문, 문, 문. 그렇지. 아이고, 헤비도. 문, 여기 문. 여기, 여기 디귿자 파이프방.
아,
파이프방 쪽.
아, 나 스태미나 없어갖고 못 잡는다 이거.
문은 일단 닫아놨어. 다 튀어.
어디 또 돌아가요?
아, 야, 목소리 개꼴 받네.
아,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아,
이거 스캐너 킬게요. 죄수, 죄수랑 엠티에프만. 아, 이거 스캐너 빨리 좀 없어라고요.
아, 정크맨 하나.
탈출을 못.
근데 고용부 중앙에 하나 있어요.
어디?
카오스 하나.
고용부 중앙?
근데 야, 생각해보니까 카오스, 카오스를 죽여야 돼. 다음 주 카오스야. 생각해보니까.
아, 제발 잠깐. 아, 실수했다. 자, 문 한 번만 더. 나이스. 얘 분위 만들어. 아, 만들지 마, 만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만들게 안 만들게.
꼴받아, 꼴받아. 너무 꼴받는다.
<laughs> 밟아, 밟아.
잠깐만.
적당히 해야지.
<laughs> 밟아줬어.
아, 카오스 왔다.
어, 카오스 왔어.
그 구댕방 일이칠 있긴 하거든요. 버렸나요 혹시? 못 버렸지 아직.
일이칠 안 버렸어요. 아, 어디, 어디, 어디?
구댕방 저 뒤쪽 저 뒤쪽에.
아니, 근데, 근데,
냉방.
일단 대기.
근데 일일칠 필요가 있을까?
일단 대기.
앞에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이거 죄수 하나 남았고 엠티에프 네 명이거든요.
여기 여기.
카오스 열셋이고.
어?
텔포 탈게요, 뒤로.
이런 젠장할.
어, 레이고다.
이건 써요. 어 이거 써 이거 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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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거 버려.
버려야겠다, 빨리. 아니, 근데 이거 안 되는데?
어디 어디 레이건방?
왜 안 되냐, 변장 이거?
이거 변장 쿨 타임 있잖아. 변장 한번 눌렀다 떼면은 쿨 타임 있어서 그래.
아니, 야, 근데, 야, 사구랑 샌즈랑
한삼에 엠티에프 둘.
엠티에프 무시해요.
별로네. 이거 되면 애가 못 살리네.
폭포방 쪽.
예 맞아요. 원래 그래서 샌즈랑 사고 별로 안 좋아요.
준비가 안 되는구나.
야, 칠십팔 퍼센트!
아하.
야, 버려, 버려, 버려. 칠십팔 퍼센트!
버려 버려 버려.
센즈 어디야? 어, 그쪽에서 쭉 가면 핵방이거든요?
야, 뭐 테슬라 소리 들리는데 뭐냐, 이거?
엠티에프 엠티에프 그쪽 다.
잡아볼래요? 그냥 나 이거 못 잡거든.
저, 저기 죽여봐라, 죽여봐라.
버려.
아예 몰라, 먹었어, 그냥.
아, 그거 버릴게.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핵방에 하나, 핵방에 하나.
그냥 먹지 말아봐요.
이게 뭐야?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얘도 버려 얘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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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나이스, 나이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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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다 버려, 씨.
<laughs> 제일 버는 거 버려.
앞에 카오스 들어와 들어왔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카오스 들어왔다. 카오스 좀 많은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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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사고니 빼, 사고니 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씨, 나 전력 모자라.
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이거, 사고방, 그, 칠구방 쪽에서 한번
없어, 저 문이 없어서.
이거 근데 내가 그냥 어그로 끈 거다 다름이 없어서 사실.
막아볼래요? 나, 테슬라 두 개라서 방어계가 좀 좋은데?
발전기 몇 개 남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발전기는 내가 그냥 가서 꺼줄 수 있어.
열한 명밖에 없어갖고, 근데 이거 그냥.
어, 발전기 켜지는 거 없어요, 아직.
서버실 쪽, 서버실 쪽, 서버실.
발전기 하나 포기해도 될 것 같은데 슬슬.
남은 게 구육이랑, 아니, 구육방
서버실 쪽 올 수 있나?
저쪽 저쪽에 들어왔다.
켜졌고,
어, 왔어요.
일이칠 방도 있고, 있어갖고, 여기.
내가 먹은 놈,
발전기,
서버실 왔어요.
먹은 놈 돌아갔어.
발전기 정커랑 서버만 남았어요.
정크랑 서버 남았다고요? 아, 정크? 정크 일단 여기 있고, 서버실이 어디지?
그럼 괜찮네.
서버실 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서버 서버 여기고
여기, 여기 지키면 되겠네, 그럼.
서버실 이쪽, 이쪽.
서버 여기고 정크 앞에 있잖아.
우리, 우리 여기가 서버실이야.
어 정크 앞에 있잖아.
아, 피 관리나 하자, 이거. 그냥 웨이브 켜지라 하자, 이거.
피관리 합시다. 어 피관리 합시다 이거.
아, 웨이브래. 자동에.
자동에 안 켜지지
올라갔다.
앞에 하나, 서버실 앞에 하나.
않을까? 시간 좀 남았는데.
어,
죄수 찾았다. 죄수 저거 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예, 레일건방 쪽으로 가요, 죄수는.
네. 따로 가야겠는데, 그럼?
정커방에 발전기 켜지고.
잠깐 여기 있어봐요.
예, 저 서버실 있을게요.
정크방 있는 거야?
좀비 뒤에 하나 있고, 어, 정크맨 발전기 하나 돌아간다.
어떻게, 어디 텔 타줄까? 저게 사무까지도 가능.
아, 아직 가, 아직 가지
발전기 뺐고.
확인 확인.
마봐요. 카오스 몇 명이 죄수 보호하고 있어.
발전기 뺐어요, 일단.
아니, 죄수 한 명 정도 나가도 돼. 솔직히 말해서.
하나, 죄수 딱 하나 남았어요. 나머지 다 카오스고, 재단이 영 명, 재단 영 명.
쟤는 다 죽었어. 쟤는 다 죽었어. 우리한테 깝쳐가지고 쟤단이.
그러니까 지금 왜 깝쳤어? 안 깝쳤으면 되는데.
카스 하나 잘랐어요.
확인 확인. 나이스.
이거 그건가 보다. 여기가 센즈였나 보다.
저 일이칠 방에서 대기할게요. 저. 애들 온다. 일이칠.
카오스를 잘라야 돼.
일이칠 방에 애들 와요.
일이칠 방향? 확인.
하나 먹었어요?
나이스.
일이칠 방 쪽?
나 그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두 명, 두 명. 앞에 두 명. 사거리에.
텔포 탔어.
제가 죄수 변장한다.
일이칠 방 쪽 텔포 탔어. 어떻게 먹어봐라.
먹어 먹어 먹어. 그냥 먹어. 뒤에 사람 있어서 안 돼.
먹었어.
저거 못 살려 어차피.
얘네 나 잡으러 오네?
폭 던졌어요.
근데 나 안 잡히긴 해.
일이칠 방 문 깨져요.
이거 죄수 코인 타거든요?
뒤에도 두 명 있어요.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어.
나 텔 타줄 수 있어.
저 이제 체포 쪽 한번 갈게요.
대포 한번 막아볼까요, 그럼?
이거 죄수 탈출? 죄수 탈출?
확인 확인.
웨스트 탈출 확인.
엔티에프한테 코인 탔어요.
체포 쪽에 그 카오스 와요.
어, 이거 서버실 많다, 서버실 많다. 아니다, 서버실 아니네. 정크맨이네. 정크맨 도와주러 갈게요, 이거.
하나야 하나. 어, 정크메인 하나였는데 저 옆에 하나 더 있었네.
먹었어요, 일단. 하나 또 텔 탈게요.
확인 확인. 저 이거 밀게요.
우리 잡는다고? 오케이.
죽였어요. 먹었어요.
아, 나 정크맨 있을게요. 이거 엔티에프 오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지금
문 하나, 이거?
엠티에프 안 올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오른쪽으로?
아야, 근데, 야, 나 여기 너무 안 좋다.
체포 쪽으로 볼게요.
먹으면 못 살려.
야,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laughs> 오른쪽.
아니 그냥 그냥 사고
지금 카오스랑 대치 중.
아, 어.
사고한테 너무 안 좋은 판이야 이거.
이거 내가
어, 근데
오른쪽 와요.
체포는 다 닫아놓을게요, 그냥.
좀비가 있어야 좋은데, 이거.
아니, 좀비를 만들 수가 없어 이번 판.
아, 할배 엉덩이 약하잖아요.
내가, 내가 먹을 수밖에 없어.
그거 쑥쑥 나오던데?
맞아. 근데 다 죽어요, 지금. <laughs> 다 죽었어.
네가 내 유일한 아들이란다.
아니, 나 쉴드를 못 받고 있어, 아까부터.
아, 보드모조, 보드모조.
아, 이거 그냥 자동에 켜지라고 주면 되긴 한데.
쉴드를 줄 수가 없어 지금. 그냥 버그 때문인 것 같아.
참고로 일단 하나 있긴 해요.
자동에 켜져도 우리 엄청 약한데 근데 문제가.
서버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서버에 확인 확인.
되지 않을까?
뒤로 와볼게요.
뭐지?
이 서버 있는 쪽 텔 타볼게.
자식들이 어딜 감히 엡실론을.
어머, 없네? 어, 데드맨이다.
데드맨 데드맨 올라갑시다.
나가자!
이거 지금 지상에 엠티에프 하나, 카오스 하나?
어디로 갈래요? A로 갈래? B로 갈래? 사실 둘 다 우리가 먹어놓으면 되긴 하는데.
이거 내가 뭐, 내가 B로 갈 거야? 아니면 님들이 A로 갈 거야?
그 A, B 둘 다 거기 그쪽 라인에 있어요.
오케이 확인. 저 A로 갈게요.
야, 아니야, 이거 내가, 내가 B 가는 게 낫지 않을까?
A 몇 명이라고요?
여기 엘베 B에는 엠티에프도 몇 명 있고, 카오스 하나, 엘베 A.
아, 그럼 님 B 가야 돼, B 가야 돼, B 가야 돼.
아, 여기, 여기가 엘베이네.
바꿔, 바꿔.
오케이. 어, <laughs> 바꿔, 바꿔.
그럼 나 어떻게 해?
<laughs> 바꿔, 바꿔.
그럼 나 사구랑 나랑 어디로 올라가요? A로 올라가요?
A, A, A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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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가봐.
A로 가, 우리.
A에 엠티에프 둘, 엠티에프 둘.
엠티에프는
왜냐면
A에는?
힘드니까.
아, 아니, B에 엠티에프 둘,
내가, 내가 B 쪽을 뚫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B에?
A에 카오스 하나.
오케이. 일단 카오스부터 정리합시다.
카오스 A에, B에 엠티에프.
아, 저, 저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있다.
와, 여기 안 돼. 와, 여기 개 많아. 세 명 있어.
B에 엠티에프 셋.
다시 한번 이거 내리지 말고 이거. 아, 내렸네?
이거 엠티에프가 내렸어요.
안 보여.
아, 이거 일단 옆에 숨을 수 있어요, 이거? 나 이거 뒤에 오네 하나, 하나 먼저 자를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잘라요, 잘라요.
정전 필요하면 말해요.
일단은 카오스 하나 먹어놨어요.
정전 할 수 있으면 그냥 해줘요.
오케이, 바로 해줄게요. 어차피 전력 남아도니까.
어그로 끌어줄게, 이거 이제.
좀비야, 좀비야, 여기로 같이 돌면, 야, 임마. <laughs> 같이 돌면 어떡해.
카오스 하나 잘랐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카오스 저쪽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 보여? <laughs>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저기 구름다리 사각대.
반대로 돌아봐. 반대로 돌아봐. 나 여기 있어요. 어.
나 라스트로 정전해주고 갈게요, 그냥.
님들 나 그냥 뛰어내릴게.
기억해줘.
하나, 둘,
엠티에프 B 탈출구역
너 어차피 테러
셋.
쪽에 있어요.
못타.
B 탈출구역에 둘. 탈출구역 둘.
성훈이 살려! 성훈이 살려! <laughs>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치고님.
탈출구역에 둘, 탈출구역에 둘.
수고했어, 수고했어. 지금, 지금 밀러 가야 돼. 탈출구역에 있을 때.
아, 왜 살리?
오케이.
엠티에프 두
가자, 가자.
나, 나, 나 일단, 일단, 일단 좀 스태미나 채울게.
오케이, 오케이.
엠티에프 두 명.
<laughs> 야, 엔티에프인데 <laughs> 그냥 그대로 걸어간다. <laughs>
걸어가면 뭐 어쩔 건데 하는 거임, 저거.
그냥, 나 먹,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
예, 예.
어, 너무 아파, 너무.
할기만 할게. 나 할기만 할게.
내가 핥아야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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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지? <laughs>
지지.
네가 뭘 할 수 있지?
<laughs>
아니 이거 데드맨이라서 님들 내려가면 안 됐어.
음.
아, 역시
위타워서 해. 위.
이 조합으로 이겼네, 근데.
몸이 최고야.
이 조합으로 이겼다.
<laughs> 네, 그 조합이 쓰레기인데 이겼다. <laughs>
역시.